아, 저는 뮤지컬 이터니티에서 머머를 맡고 있는 김보현입니다. 아, 오늘 첫날이라서 어, 무대 인사를 잠깐 하려고 이렇게 섰습니다. 어, 아, 여기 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터니티라는 작품을 굉장히 사랑하거든요. 그런데 이렇게 일 년 만에 다시 오게 돼서 정말 너무 기쁘고 또 이렇게 이터니티 reprise를 같이 하니까 아, 예, 그때 과거의 그 기쁨도 떠오르고 또 새롭게 아, 이제 이터니티가 진짜 시작되었구나라는 마음도 생겨서 너무 좋은데 어, 시간이라는 것이 진짜 짧잖아요. 삼 개월이라고 생각하면 생각보다 긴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그게 굉장히 순간처럼 지나가니까 어, 저희 있을 때, 어, 앞으로 남은 삼 개월 동안 정말 많은 추억과 즐거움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